자, 하나 둘 셋 하면 인사드리자. 아, 좀 붙어봐.
네.
아, 그럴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정말 어려운 시기임에도 이렇게 매번 극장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무대 위에서 연기를 하는 건 저희지만 이 무대를 완성하는 거는 저희 말고도 또 정말 뒤에서 많이 고생해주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저희 공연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로써 저희 페어는 이제 병준이는 아직 아니지만 저희 둘은 끝이 났어요.
네.
어떡해요?
아무도 안 아쉬워해. 더 슬퍼.
<laughs> 아이, 너무 슬픈데 최대한 해피 에버 애프터로 좀 끝내고 싶은데 또 좀 힘드네요. 그죠? <laughs> 아, 근데 어쨌든 저희들의 소감을 또 한 명씩 이렇게 들어봐야 되겠죠. 이제 병준이는 내일도 해야 되겠지만 오늘 소감은 어떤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네. 아, 그, 어, 저희 되게 더울 때 시작했거든요, 연습을. 그래서 그때 그 열기와 그 열정을 그대로 가득 가진 채로 오늘까지 공연할 수 있었던 거는 다 관객 여러분들 덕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그리고 그 여름부터 지금까지 내일도 남았지만 조이, 사제, 비숍으로 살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뻤고, 그래서 안 보이는 곳에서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작가님, 연출가님, 그리고 저희 동료 배우분들 정말 너무 유능하고 <laughs> 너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울지 마.
잠깐 그래가지고 저는 이 에너지를 가지고 내일까지 정말 여러분들께 선물 같은 동화 같은 아름다운 이야기를 보여드리고 내일 조금 더 길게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한 번 더 남았어.
감사합니다.
아, 네. 어느덧 끝이 왔습니다. 사실 이전까지는 제 필모가 이제 예술단에서만 있다가 처음으로 이제 대학로라는 곳에 나와서 새로운 공기, 새로운 물, <laughs> 새로운 환경에 노출이 되어봤는데, 너무 좋고 많은 분들 만나서 정말 좋은 형님, 그리고 좋은 스태프분들, 좋은 관객분들 너무 새롭게 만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한 마음밖에 없고요. 공연하는 내내 제가 행복하게 꼭 무대 위에 서 있어야 관객분들 또한 행복을 좀 전달을 받고 돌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우리 동료 배우들 그리고 같이 해주시는 스태프분들, 네, 그런 분들께 같이 행복을 조금 나누고 싶었다는 마음에 좀 행복하게 하려고 했는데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짧지 않은 시간 늘 같은 곳에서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공연 오늘이 끝이 아니고 또 V 에버 애프터는 내일까지도 공연이 있으니까 내일까지도 꼭 자리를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또 제가 땀이 많아가지고 마이크 <laughs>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신 저희 음향 스태프분들 그리고 많은 뒤에서 일해주신 스태프분들께 무대 감독님 포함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사실 연습 과정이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여태 해왔던 모든 공연 중에서 제일 연습하면서 힘들었던 작품이 이번 작품이에요. 레미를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될지 정말 감이 안 잡혔었는데 이렇게 좋은 동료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저는 항상 괜찮아, 나 괜찮아? 어때? 뭐 또 어떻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이런 거 많이 물어봤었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좋은 의견들 많이 내줬었고 저는 물론 모두 모두 이렇게 저한테 너무 좋은 동료고 그렇지만 이 자리에 없는 상혁이, 준우, 그리고 미주, 이후, 그리고 한나 누나까지 모두 정말 우리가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정말 배우들끼리 이렇게 합이 잘 맞나 싶을 정도로 합도 잘 맞고 트러블도 하나도 없었고 너무 그래서 물론 연습 과정이 힘들었지만 준우랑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준우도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그래서 형 이거 저희가 해결하면 저희 배우로서 한 단계 성장하지 않을까요? 넌 정말 긍정적인 아이야. 정말 저보다 더 긍정적인 친구거든요. 그래서 준우한테 정말 많이 배우고 있고, 아니, 너무 모두가 다 긍정적이에요. 상원이도 너무 긍정적이고 진짜 병준이도 너무 잘 따라와주고 나는 이 친구들을 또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나중에 또 V 에버 애프터가 올라간다면 또 만날 수 있겠죠? 아무튼 네, 왜요?
아니요. 또 올라간다면 그렇죠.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저희 둘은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첫 공연 때부터 지금까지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큰절 한번 올리고 퇴장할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큰절 딱 드리고 깔끔하게 어떻게 퇴장하는지 아시죠?
어떻게요?
자, 일단 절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퇴장, 퇴장, 퇴장.